조직 스토킹의 숨겨진 진실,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개인이 아닌 집단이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여러 사람, 심지어는 동네 주민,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아이들, 학생들 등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특정 개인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행동을 일삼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해당 개인의 일상생활을 정당한 이유 없이 방해시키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위험이 있습니다. 피해 사례의 증가. 현재 조직 스토킹의 피해 사례가 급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개인적 차원의 괴롭힘을 넘어 이러한 현상이 사회 전반에 걸쳐 퍼져나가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집단적인 괴롭힘은 한두 명의 가해자가 아닌 훨씬 더 많은 이들이 연루된 복합적인 현상입니다. 특히 사람들이 서로를 조종할 수 있는 특수한 기술이 존재한다면 이 현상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다양한 주체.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특정 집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까지 그 범위는 넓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주동적으로 가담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대중이 모인 공원이나 공공장소, 심지어는 인천공항에서도 이와 같은 현상을 겪는 피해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협력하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방식으로 자신이 하는 행동의 부정성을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생활소음과 괴롭힘. 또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과 결합한 불쾌한 발언을 전송하는 사례도 매우 흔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소음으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워지고 심리적으로 고통받게 됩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간접적으로도 피해를 주는 점에서 더욱 악질적인 특성을 지닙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을 경고하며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